있지요.
<laughs> 204만 원의 금액이 돼요.
있지요. 와.
3천만 원이 넘는 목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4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다다입니다.
나라입니다.
안녕.
저희가 이제 도깨비가 공개가 됐죠. 때 아닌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굉장히 많은 구직자분들이 펄어비스에 대한 관심도 그만큼 확 증가를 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펄어비스의 자랑인 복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복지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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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좋아하는 복지 중에 하나예요. 바로 거주비 지원 제도입니다. 임직원 생활 안정을 위해서 회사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께는 월에 무려 50만 원까지 최대 월 급여에 포함을 해서 거주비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회사 인근이라고 하면 여기 평촌 근처만 되는 걸까요?
아, 절대 아니죠. 안양, 과천, 의왕, 군포까지 4개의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께는 월에 최대 50만 원까지의 거주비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혜택이 없을까요?
아, 없으면 또 섭섭하죠. 이 네 곳의 지역을 제외한 서울이나 기타 경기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는 주택자금 대출 이자 지원이라고 해서 월에 37만 5천 원까지 대출 이자를 회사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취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빨래도 해야 되고 사실 청소도 해야 되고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집이 약간 좀 이렇게 더러워지고 있는 <laughs> 월에 1회 가사 청소도 회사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다님, 우리 회사에서 용돈 받는 거 있죠?
있지요. 있지요.
<laughs> 저희가 월에 17만 원씩 연에 그러면 204만 원의 금액이 돼요.
<gasps>
이 금액을 회사에서 복지카드라는 명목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항목의 제한이 없습니다.
술을 마셔도 됩니다.
가능, 가능, 가능.
<laughs> 가능합니다.
또 저희 복지하면 빼놓을 수 없는 거 있죠. 네, 사내식당, 우리 펄식당이 있죠.
와.
근데 사실 이거 우리 자세한 이야기 펄식당 편이 있잖아요.
그럼요.
여기 어디쯤?
여기?
<laughs> 아마 좀 더 자세한 저희 식당에 대한 내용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요.
지금 먼저 소개해드릴 부분은 양육비 지원에 대한 항목이에요.
맞.
아직 이제 다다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자녀가 없어서 사실 이 복지는 약간 꿈 같은 약간 복지 중에 하나인데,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자녀 한 명당 50만 원의 양육비를 회사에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 누려보지 못했어. <laughs> 한 명당 만약에 한 3명 낳으면 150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gasps> 대박.
맞아요. 저희 회사에서 가장 최대로 많이 받고 계신 분은 연에 2,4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연봉급 아니에요, 그냥?
거의 연봉이죠.
우와.
귀여운 자녀분 총 4분 있어가지고 2,400만 원의 혜택을 받고 계세요.
아. 아니, 그럼 5명 낳아도 돼요? 자녀 수에 제한.
능력만 되시면 다다님 제가 응원합니다.
<laughs> 아, 화이팅!
<laughs> 다다님 화이팅!
<laughs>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커서 초등학교 입학할 나이가 되잖아요.
네.
자녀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는 자녀 입학 축하 선물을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 그거 예전에 봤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뭐가 필요할지 몰라서 일단 다 준비했어. 이 개념 약간?
<laughs> 네.
이 자녀들이 커서 이제 성년이 되는 날이 있잖아요.
그쵸.
바로 대학에 입학을 하는 시점일 것 같아요.
<gasps> 아주 중요할 때. 하지만 돈이 많이 들 때죠. <laughs>
맞아요. 미성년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양육지원금은 이제 중단이 되지만 학자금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gasps> 학자금을?
학자금은 학기당 최대 350만 원까지 연에 700만 원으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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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어비스와 함께 크는 펄어비스 키즈 느낌인데요.
아, 그럼요. 태어날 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대학교 갈 때까지 이제 예비 엄마, 아빠 직원분들도 계시잖아요.
<laughs> 네.
난임 시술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오.
횟수에 제한 없이 회당 최대 100만 원의 실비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부모 요양비 관련해서 필요할 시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월에 최대 40만 원까지 별도의 금액을 회사에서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경조사도 굉장히 잘 챙겨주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결혼이나 뭐 환갑, 칠순, 팔순 혹은 출산 혹은 사망에 따른 이제 조사 부분까지 회사에서 같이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본인뿐만 아니라 그다음 배우자, 그다음에 조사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의 부모님, 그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모두 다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음. 부조금이랑 화환은 대부분 기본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펄어비스가 조금 더 특별하다고 들었거든요.
이건 제가 실제로 겪었는데 조모상을 당했을 때 그냥 기본적인 물품 정도만 올 줄 알았어요, 보통.
음. 그쵸. 뭐 종이컵이나 이런 젓가락 이런.
그쵸, 맞아요. 이제 지원 인력이 같이 오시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장례식 내내 그 기간 모두 같이 도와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희 부모님도 굉장히 조금 더 편안하게 이제 손님 맞이할 수 있었고 덕분에 되게 큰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아. 아.
그 다음은 단체 상해보험입니다.
오.
아마 단체 상해보험은 굉장히 많은 기업에 사실 가입을 하고 있죠.
맞아요.
저희 단체 상해보험의 그래도 가장 좋은 점을 어필을 하자면 <laughs> 부모님까지 가능하다.
오.
그리고 기혼인 경우에는 배우자의 부모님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 그럼
그리고 단체 상해보험은 입사한 당일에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가입도 신청도 입사한 당일부터 바로 가입이 가능해요.
와, 입사한 당일부터?
아, 그럼요. 다음 지난달에 우리 뭐가 있었죠?
추석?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여기 포인트는 우리 회사에서 상품권을 줍니다.
근데 엄마한테 안 줬는데.
<laughs> 아직 우리 엄마는 모르는 복지.
<laughs> 아,
엄마한텐 비밀인데, 비밀이에요 여러분, 이거 비밀인데 명절 때마다 저희가 30만 원의 상품권을 주고 있습니다.
비밀이에요.
그래서 설과 추석에 각각 30만 원씩 총 60만 원의 상품권을 저희가 받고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또 가족 중에는 너무 작고 귀여운 우리 막내 가족이 있죠. 그쵸?
있지, 있지, 있지.
있지. 우리 반려동물을 위해서 보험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반려동물 보험 중에서도 제일 좋은 거라고 들었어요.
이왕 해줄 거면 제일 좋은 걸로.
아, 그럼, 그럼. 최고로 해줘야지.
그럼요. 그리고 우리 이것도 있어요. 되게 특별한 건데 1년 중에 본인에게 가장 소중한 하루, 의미 있는 날을 지정을 해주시면 그 날에 회사에서 특별한 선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때 한 번 집에 보낸 적 있어요. 약간 대리효도랄까?
선물은 10만 원 상당의 과일 바구니 혹은 꽃바구니와 케이크가 발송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그럼 내 생일은요?
생일에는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아니.
게임 회사가 전체적으로 연봉이 굉장히 이슈가 있었죠.
<laughs> 300만 원의 포상금과 너무 많아요.
<laughs> 상품권!